안녕하세요 여러분, 뿔난꼬냉입니다. 오늘은 고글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100% 고글 쓰고 계시죠 여러분? 고글은 정말 라이딩 시 헬멧하고 고글은 100% 쓰셔야 됩니다. 먼지나 바람, 이물질로부터 눈을 보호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 벌레가 눈에 들어가가지고 진짜 한번 위험했던 적이 있었고요. 그리고 번개까치님 같은 경우는 대회에 나가서 낙차 사고가 있었는데 그때 사용했던 게 100% 스피드크래프트 고글이었는데요. 그때 낙차하면서 그 고글 덕분에 큰 부상을 피할 수 있었었는데요. 예, 여러분 고글은 꼭 100% 쓰셔야 됩니다. 제가 소개할 고글을 보여드릴게요. 짠! 100% 제품이고요. 이름은 웨스트크래프트입니다. 그리고 컬러는 soft gold mirror 렌즈고요. 디자인이 이렇게 클래식 파일럿 스타일로부터 영감을 받은 레트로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짠! 이게 보시면 요런 스타일인데요. 그 일상이나 뭐 스포츠 다양하게 런이나 뭐 골프나 야구나 이렇게 많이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어떤가요? 네, 이런 느낌의 웨스트크래프트입니다. 캘리포니아에서 설계를 했다고 하는 거 보니까 좀 하이테크 디자인이 접목된 것 같습니다. 요게 멋있다고 생각했거든요. 뿌잉! <laughs> 이제 이 제품 안에 구성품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클리어 렌즈가 있는데 그 또 클리어 렌즈가 되게 독특해서 이것도 교체하는 방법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 go! 구성품은 설명서들이 들어있고요. 이것은 클리어 렌즈로 바꿀 때 사용하는 툴이고요. 이렇게 고글이 있고요. 그리고 클리어 렌즈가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안경 파우치고요. 코받침이 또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한번 써보니까 이거 코받침을 해서 사용해야지 그 광대에 덜 붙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구성품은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제가 이 제품을 선택했던 이유 하나는 또 여기 windshield가 있어요. 요게 탈부착이 되는데요. 이렇게 너무 터프하게 내가 <laughs> 뺐나? 여기 보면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더 가볍게 사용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 windshield 얘를 사용하게 되면 먼지나 바람이 훨씬 더 덜 들어갑니다. 다음으로는 코받침 이 높이를 조절하는 요게 있는데요. 여기에 right, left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쪽 부분을 이렇게 딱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들어가고 요거는 또 라이트 이렇게 적혀 있어요. 요거를 또 여기 바깥 부분에서, 앞부분이라고 해야 되나? 네. 여기서 이렇게 해줘서 코의 높이를 좀 더 이렇게 높게 해주는데요. 그러면 광대에 덜 닿이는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쓰면 저는 훨씬 이게 코받침을 해서 쓰는 게 훨씬 더 편한 것 같아요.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그리고 windshield도 같이 올릴게요. 호이호이! 40g! 네, 40g이 나오네요. 가볍습니다. 제가 이거를 쓰고 달려봤는데 가벼웠어요. 다음은 클리어 렌즈로 바꾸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됐어요. 보면 이렇게 이 렌즈를 뺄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하고 여기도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요거를 먼저 여기에 올려놓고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가운데는 바람이 들어오고요. 헬멧이랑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정 헬멧이랑 써볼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출발! 하얀색 헬멧이랑도 써볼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 회색 헬멧이랑도 한번 써볼게요.
이상 100% 웨스트크래프트를 소개해드렸어요. 독특한 스타일을 추구하시거나 city riding, 그리고 gravel riding, 그리고 등산 및 trail run, 그리고 야구 등 스포츠를 즐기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고글은 꼭 100% 쓰셔야 합니다, 여러분. 그 위험한 것들로부터 눈을 꼭 보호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알리 제품 이런 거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검증된 제조사의 렌즈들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 되세요. 다음 영상으로 만날게요. 바이.